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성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빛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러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명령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사순 제2주일 전례 말씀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변모 사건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변모 사건은 수난과 죽음을 통해서 맞이하게 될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을 미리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런 사건입니다. 오늘 타볼산에서는 아주 신묘한 일이 벌어지게 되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고 또 예수님의 얼굴은 눈부시도록 새하얗게 빛이 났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그 광경을 보면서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너무너무 황홀해서 이 황홀한 순간을 오래도록 붙들고 싶어서 초막 셋을 지어놓고 아예 눌러 살자고 예수님께 제안을 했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집을 지어서 눌러앉고 싶어하던 제자들을 이끌고 조용히 산을 내려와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타볼산의 자리는 지금 누릴 수 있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셨던 거죠. 그 자리는 훗날에 가서 상급으로 주어질 그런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겟세마니 동산에서 피땀을 쏟으면서 고뇌를 한 이후에, 그리고 사형 언도를 받고 매질을 겪고 가시관을 쓰고 십자가를 잡은 다음에 골고타를 향한 고난의 여정을 끝까지 걸어서 골고타 언덕에서 완전히 죽어졌을 때야 비로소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의 자리였던 겁니다. 예수님도 그 길로 가야 했고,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제자들도 바로 그 길을 따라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은 제자들은 준비가 되어 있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수난과 죽음은 건너뛰어버리고 부활의 영광만 누리고 싶어 했던 것이죠. 그렇지만은 수난과 죽음의 과정 없이는 결코 부활의 영광을 누릴 수 없습니다. 이게 부활의 공식이거든요. 부활은 반드시 수난과 죽음을 거쳐야만 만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오늘 제자들은 골고타 산은 오르지를 않고 타볼산에만 머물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골고타를 거쳐서 타볼산에 올라가야 되는데 골고타를 거치지 않고 바로 타볼산으로 오르려고 해버렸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타볼산을 미리 보여주신 것은 훗날에 받게 될 그 보상에 관한 약속이었습니다. 너희가 고통을 다 받아들이고 그래서 수난과 죽음의 과정을 거쳐서 너희의 골고타를 완성하는 날 내가 너희를 승리의 월계관을 씌워서 바로 이곳 타볼산에서 영원히 나와 함께 머물도록 해주겠다. 바로 그 약속의 보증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타볼산은 지금 받게 될 보상이 아닙니다. 지금은 타볼산을 오를 시간이 아니고 골고타 산을 오를 시간이거든. 이거는 우리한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오를 타볼산은 훗날 우리에게 약속된 보증이고 지금은 골고타 산을 올라가야 될 시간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삶의 고통들을 다 치워버리고 수난이 없는 영광, 죽음이 없는 부활만을 욕심낸다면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질 부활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방 고치를 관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덧 애벌레들이 고치에서 나올 시간이 되었을 때 이윽고 한 마리, 두 마리 그 고치를 뚫고 나왔고 힘찬 날개짓을 하면서 나방이 되어서 날아다녔죠. 근데 유독 한 마리가 고치를 뚫지 못하는 거였습니다. 열심히 고치에서 나오려고 몸부림을 쳤지만은 아무리 기다려도 고치에서 빠져나오지를 못하는 거였습니다.
기다리다 못해서 답답함을 느꼈던 그 관찰자가 가위로 고치구멍을 잘라가지고 애벌레가 좀 더 쉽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구멍을 넓혀줬습니다. 관찰자는 자신이 애벌레한테 큰 도움을 줬다고 생각하고는 만족해했죠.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자신의 선택이 크게 잘못됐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후회를 하고 맙니다. 넓혀진 구멍으로 애벌레가 쉽게 빠져나오기는 했지만은 그 나방은 결국 날지를 못하고 기어만 다니는 거였습니다. 가까이서 확인을 해보니까 나방의 그 날개가 힘없이 비틀어져 있었던 거죠. 그제서야 그 관찰자가 깨닫게 됩니다. 애벌레가 고치를 빠져나오는 그 순간에 용을 쓰면서 사력을 다해서 그 몸부림치던 그 순간이 결국 나방의 날개를 날게 하는 몸짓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던 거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통받는 게 싫어서 그 고통을 피해버린다면 우리는 부활의 날개를 잃고 맙니다. 고통으로 몸부림치는 그 처절한 사투가 훗날 내가 하늘로 오를 수 있는 네 날개에 힘을 실어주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누구나 고통받기를 싫어합니다. 안 아프고 싶고 불행한 일은 안 겪고 싶어 하잖아요. 그 때문에 고통이 닥칠 양이면은 점집을 찾아서 미리서 액을 피하려고 듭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우리가 고통의 의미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고통이 우리 삶에 어떠한 유익도 되지 못하는 백해무익한 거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피할 수 있으면 그 고통을 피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그것은 고통의 가치를 모르고서 하는 소리입니다. 지난 1917년 파티마에서 성모님께서 처음 발현하셨던 5월 13일에 그 파티마의 성모님은 세 목동 아이들에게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보내시는 고통들을 너희가 참아받겠느냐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이때 아이들은 그렇게 하겠노라고 약속을 드렸죠. 그리고 그 이후로 죽는 순간까지 그 아이들은 철저하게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져야 될 십자가뿐만 아니고 남이 못 질 십자가까지 대신 지면서 고통과 희생과 보속을 치러냈습니다. 파티마 성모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이 고통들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고통이라는 겁니다. 어느 것 한 가지도 하느님 허락 없이 주어지는 고통이라는 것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무익한 고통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선하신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고통은 우리에게는 선한 선물이 되어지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는 고통을 선물이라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아마 고통이 선물이라고 말한다면 미쳤다고 말할 겁니다. 그렇지만 미쳤다고 말해도 어쩔 수 없지만은 고통은 선물이 맞습니다. 지금 메주고리에서 발현하고 계시는 성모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고통의 가치에 눈을 뜬다면 너희 스스로가 고통을 달라고 아우성치게 될 것이다. 만일 너희가 고통의 가치에 눈을 뜬다면 너희 스스로가 고통을 달라고 아우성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고통이 무익하다고 말하는 것은 고통의 가치를 몰랐기 때문이지 고통이 진짜 무익해서가 아닌 것입니다. 고통의 가치를 모르게 되면은 고통은 무익한 악에 불과한 거죠. 하지만 고통의 가치에 눈을 뜨게 되면은 지금 내게 주어지고 있는 이 고통은 하느님께서 내게 보내시는 선물이 맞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고통의 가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고통을 백해무익한 악으로 생각해버리고 마는 거죠. 우리 교회 성인 성녀들은 고통의 가치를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도, 목숨이 떨어지는 그 순간까지도 고통이 부족하다며 고통을 청했습니다. 일생 동안 크고 많은 고통들을 다 받았지만 죽는 순간에까지도 자신에게는 고통이 부족하다고 고백하면서 자신에게는 고통이 더 필요하다면서 고통을 더 달라고 청했습니다. 이것이 고통을 대하는 성인 성녀들의 한결같은 공통점이었습니다. 고통을 통해 희열을 느끼는 마조히스트가 아니라면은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겠지만은 고통의 의미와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 고통이 주는 신비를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통을 한 번이라도 정말 기도 안에서 견뎌내고 봉헌한 그런 사람이라면 고통 속에 녹아있는 하느님의 선물을 비로소 발견해낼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내 고통을 악마의 선물로 만들 수도 있고 하느님의 선물로 만들 수도 있어요. 또한 고통을 죄의 기회로 만들 수도 있고 공로의 기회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고통을 죄로 만들어서 악마에게 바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고통을 공로로 만들어서 하느님께 선물로 드리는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똑같은 물도 소가 마시면 우유를 만들어내고 뱀이 마시면 독을 만들어내듯이 똑같이 고통을 겪어도 그 고통을 통해서 죄를 보태는 사람이 있고 그 고통을 통해서 공로를 오히려 쌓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고통을 죄의 기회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고통을 통해서 공로를 쌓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나이를 먹어갈수록 우리 고통의 무게도 자꾸만 늘어가죠. 특히나 육신의 허물어지는 한계를 느끼면서 우리 고통들이 더욱더 가중됩니다. 몸은 여기저기 아프다고 통증을 보내오죠. 그래서 무릎 관절도 나가고 허리도 아프고 몸은 여기저기 쑤시고 밤에 잠도 안 와서 불면증에 시달리고 눈도 침침해지고 까마귀 고기를 삶아 먹었는지 정신도 가물가물 깜빡깜빡거리고 날씨라도 조금 궂은 날이면은 온몸이 안 아픈 데가 없이 쑤시대고 정말 그러면 너무 아파서 빨리 죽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절로 들게 되죠. 몸이 아프니까 뭘 해도 하나도 기쁘지가 않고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짜증이 올라오고 신경질이 나고 그럴 때 옆에서 누가 건드리면 나도 모르게 칼이 올라와서는 상대를 향해서 칼을 휘둘러서 피를 보게 되죠. 그러고 나면 두 사이는 틀어질 대로 틀어져서 함께 밥도 먹기가 싫어지고 내가 빨리 죽어야 이 더러운 꼴 안 보지 그러면서 또 상대방 마음을 끌다 보면은 그걸로 또 싸움이 시작이 되고 또 한바탕 싸우고 나면은 살기가 싫어지고 기도도 하기 싫고 성당도 다니기 싫고 내 감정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고 말잖아요. 이게 우리가 고통을 받아들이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 대다수가 고통을 지금 이런 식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니 선행과 공로를 쌓으라고 이 하느님께서 나에게 보내시는 이 고통의 기회를 우리가 다 날려버리는 겁니다. 오히려 고통 때문에 죄만 되는 결과가 되어버리고 마는 거죠. 우리는 이런 식으로 선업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다 날려먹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고통을 하나씩 잘 다듬어서 봉헌하고 천국에 마련되어 있는 내 공로 창고에다가 차곡차곡 잘 쌓아넣어야 됩니다. 그것이 훗날에 내가 타볼산에 입장할 때 내게 문을 열어주는 천국의 열쇠가 되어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지상을 순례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내 골고타까지는 더 가야 됩니다. 어쩌면은 길고 지루한 여정이 계속되어질 겁니다. 왜? 죽어서야 끝나는 싸움이 골고타의 여정이거든요. 예수님도 골고타에서 죽고 나서야 모든 싸움이 비로소 끝났고 그 보상으로 부활 승천을 통해서 영원한 타볼산으로 오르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길고 지루한 이 골고타의 여정을 죽는 순간까지도 걸어가야 할 겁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노정 중에 어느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경험하고 나서야 내 골고타를 향한 여정도 비로소 끝이 나게 될 겁니다.
자, 그때까지 우리는 무수한 육신의 고통과 크고 작은 삶의 진통들을 다 겪어야 할 겁니다. 지금까지도 많이 겪어왔겠지만은 어쩌면 지금보다 더 많은 고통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몰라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그 숨어있던 고통들이 여기저기 튀어나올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마다 정말 숨을 고르듯 큰 숨을 들이쉬고 예수님 오르셨던 골고타 길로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까지 잡기 싫어서 내동댕이 쳤던 십자가라면 다시 잡으시고, 어깨에서 비껴려 내려온 십자가라면 다시금 고쳐 매시고 예수님 가신 길 따라갔으면 합니다. 너무 아파서 눈물이 나고 원망이 올라올 때라도 내 십자가만큼은 내동댕이 치지 말았으면 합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고 아파서 따지고도 싶으실 겁니다. 그럴 때는 예수님 붙들고 따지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순간에도 십자가만큼은 결코 내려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십자가 움켜쥐고 정말 너무 아파서 떼굴떼굴 굴려도 보고 도대체 언제쯤이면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겠냐고 울부짖어도 보시고, 왜 내한테만 이러시냐고, 왜 내만 미워하시냐며 객기도 부려보시고, 자꾸 이런 식으로 자꾸 나한테 고통만 주신다면은 나도 막 나가겠다고 공갈 협박도 해보시고, 그런 고통들까지도 다 예수님 안에서 눈물 흘리고 울부짖으면서라도 내 십자가만큼은 내려놓지 마시고 이 길 마지막까지 걸어가셨으면 합니다. 고통에는 반드시 끝이 있기 마련이고 그 고통을 이겨낸 노고에는 상급이 따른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네 십자가를 골고타까지 지고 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